어서오세요.
아, 오늘 한번 잘해봅시다. 오늘 한번 잘해봅시다.
에, 우승하자고요 진짜로.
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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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잇 가자잇.
우리 이미 spire도 올라갔어 이미.
근데 올인이야. sunken 하나 박아.
이거 우리 sunken 박아. sunken 박고 저글링만 돌려.
드론을 못 잡으면
와, 드론 너무 잘 비볐는데.
오, 드론
아니, 드론 많이 살았어. 안 끝났어. 아이, 끝났어. 끝.
가자
아, 이번 거 잘했다.
어제 좋았던 기세를 이어가지 못해서 아쉬워.
그리고 어제 그 다른 팀들 팀 밀리 하는 거 보니까 근데 우리가 이거 GG치고 나가도 되지 않나?
아,
우리 다 같이 GG치자.
네.
하나 둘 셋 GG.
아, 너무 아까운데. 아, 이걸 지네.
졸라 아깝다 진짜.
배틀 하나 있었으면 이겼을 것 같은데.
아깝더라.
원래 배틀 가려고 그 up도 다 찍어놨었는데.
김민철이야.
나는야 히어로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상성상으로는
근데 이클립스라서 솔직히 점중이 달만해.
3대1로 앞서갈 수 있는 기회를 맞이했습니다.
진짜 이거 이게 좀 모른다.
김민철 vs 7시 김윤중. 그런데 여러분들 돈 걸린 김윤중 다르거든요.
아, 윤중이 형 제발.
팀을 위기에서
진짜 제발. 진짜 한 건 해줘라 제발 진짜로.
윤중이 형 이겼으면 좋겠다 진짜로.
중에서는 제일 할만한 맵이기 때문에 프로토스가 저그 상대로 김윤중의 앞마당 먹고 짜내기, 공굴리기 나올 수 있거든요. 자, 셰미다님 어서 오시고요. 자, 이제
김윤중도 솔직히 이길 때는 또 확실하게 이겨주는 스타일이라서
이럴 때 좀 선게이트가 좀 후달립니다. 선게이트 zealot 같은 이제 움직임 같은 거 하나하나에 너무나 게임이 기울게 돼서 더블 같은 거 포지 서치가 괜찮은 맵이기 때문에 캐논 러쉬의 변수도 있고.
선게이트는 일단
아, 네, 보내드릴게요.
김민철은 일단 오버를 찍었기 때문에 구드론은 아니죠. 12 앞마당을 할 것 같습니다.
근데 윤중이 형이 이클립스 저그전 자신 있다고 나간 거라서 믿어봅시다 여러분.
오버풀 대 선게이트.
최대한 안정적으로 하죠. 자, 선게이트. 자,
테란전보다 이클립스 저그전 노리고 나간 거예요.
저글링 움직임 싸움이 됩니다. 이 선게이트다 이런 거를 할 때 초반에 게임이 간혹 터져 있는 상황이 나오거나 역으로 토스가 터져 있는 상황이 나올 수가 있는데 움직임 싸움이에요.
오버 숨기면서 오버풀.
야, 정보 경기 전 손 푼다고 ladder 돌리다 2100점 저그한테 지고 욕박았다는데.
자, 이거 12시 먹으려고 하나요? 아, 앞마당에 미리 숨겨놓고.
아, 구라치지 마. 말이 돼 그게?
아니, 2100점 저그한테 졌다고?
자, 이게
아이, 뭐 게이머 뭐 케었겠지 뭐.
아, 갑자기 신뢰도가 빡 떨어지네요.
자, 이거 봤죠? 자원이 내려오기 전에 300원이 돼서 눌릴 거거든요. 그렇죠. 방해 안 받고 잘 지었습니다.
2100점이면 내 저그보다 못하는데.
<laughs>
설마?
자, 이제 아직까지는 저그 입장에서는 포지 서치인지 게이트 서치인지 모르기 때문에 6ling을 바로 찍냐 안 찍냐 이거는 선수 스타일 차이긴 한데 더블한테도 그래도 뭐 two cannon을 강요하기 위해서 6저글링 찍기도 하거든요.
와, 일단 오버풀 무난하게. 진짜 무난하다.
그러나 김민철은 그 two드론
와, 투링
와,
two저글링을
투드론 찍었네.
투링 투 드론?
선택합니다.
아니 송게인타한테 투링 투 드론은 존나 구리던데 뭔가.
자, probe로 잘 괴롭혀주고 있고,
그러니까 이거 저글링에 털릴 위험 있어요? 진짜? 질럿에?
자, 오, 이거 견제하죠.
그니까.
이거 세 번째 hatchery two저글링이기 때문에 세 번째 hatchery를 방해하려고 하면은 빼야 돼요.
아니 12시로 바로 뛰는 게 나을 것 같은데 12시 가가지고 hatchery 못 찍게 하면은 저거 개말리죠.
그렇죠. 그러면서 zealot이 가죠. 이 zealot이 만약에 3 hatchery를 못 찍게 방해를 한다면 probe가 12시로 같이 따라갔으면, 오,
그리고 투저글링이라서 그냥 괴롭히다가 뒤에 박아놓으면 돼.
3처리 못 짓는다.
일단은 zealot을 overlord로 보고 약간 돌립니다.
어? 못 지었다? 잠깐만, 못 지었어.
드론을. 이게 없으면 의아하거든요.
드론 어디가 근데?
정면에는 two저글ling 뛴 거
아.
아, 늦게 지으려고.
막으려고 하고 있고,
넥박아, 넥박아.
자, 일단 발업을 찍고 할 것 같은데 3hatchery가 상당히 늦었기 때문에, 자, 빠른 가스를 하고도 3hatchery가 지금 450원쯤에 지어질 예정이거든요.
와, 김민철 늦게 가서 짓는다. 아니 12시 질럿 있지. 어차피 가서 할 거 없는데. 아니 약간 좀 당황한 것 같은데 뭔가.
그러니까 우리 지금 넥도 못 지었어.
자, two저글링은 방해는 잘하고 있으나 김윤중 선수 괜찮습니다.
pylon 먼저 박았네. 아,
이 one zealot도 잘 막았고
원질 원프로브 지금 딱. 아, 근데 이거 민철이 형 링
아, 저 투링에 지금 넥을 못 짓고 있어, 우리.
지금 빨리 넥서스를 눌러야 되거든요. 토스 입장에서도 되게 방해를 잘하고 있어요.
아,
아,
자,
넥을 못 짓고 있어.
뭐해?
와, 이거 방해가 너무
아,
아니, 돈 무슨 800원 보이겠다 이거 이러다가.
방해를 너무 잘하고 있어요 지금.
가스라도
자, 이제 3드론 나왔으면 이거는 여기서
그러니까 가스라도 못 짓던가요.
야 뭐해?
죽으면 안 되죠?
5시까지 왜 가?
자, 지었습니다. 이거 빠르게 포지까지 지어줘야
5시에 있는 줄 알았다.
아, 망했다
됩니다.
와, 이거 거의 진짜 한
이거.
저글링을 계속 찍고 있기 때문에
800원 넥서스인데, 이 정도면은?
아니 저그 hatchery보다 넥서스가 훨씬 느려.
이거 멀티 걸리죠 이제?
아 저거 앞마당, 아니 저거 앞마당 돌아가잖아.
자, 본진에 자, ling 난입 됐고 역으로 또 one zealot 카운트
아, ling 올인이야. 이거 ling 한번 담그겠다 이러면서.
아 발업 저글링인데 이거.
들어갑니다. 자, 일단 생각이 할 때 probe 한 마리 잡은 거, 그리고 여기 앞마당에 3zealot.
어, 입구 막아요, 입구.
어, 드론
드론
자, 드론이
나왔어.
나왔다, 드론 나왔다, 드론 나왔다.
나왔는데
형,
드론 나왔어.
드론 들어가졌어요 지금.
입구 막아놓고 이걸로 털어.
드론 나오면 좋아.
그래서 이게 김민철도 식겁하죠?
입구 막아놨지?
지금 드론이 다 나왔는데 괴롭힘 당합니다.
개말렸다 이거. 두 마리 이상 잡히겠는데
입구, 입구, 입구.
또 드론 나왔어요.
이거?
자, 이러면서 본진에 신경 못 쓸 때 저글링 다 정리가 됐고,
입구, 입구, 형, 입구. 오,
아니
어, 이거
오,
막았다, 입구 막았다 이거.
그리고
오,
잡아.
잃었고 깜빡이 찍은
이긴 거 아니야?
잠깐만, 잠깐만, 봐야 돼, 봐야 돼.
저글링으로 막으려고 하나.
원드론 일단 투드론까지. 야 빨피 많다.
자, 킬수 볼게요. 자, 1kill.
투드론까지 잡는다.
이거까지 잡히면 2kill,
나이스.
저거, 나이스.
2kill.
3kill까지 nice 2kill. 야 이거 진짜 유리해,
아니야, 아니야. 개요리해, 진짜.
자, 이거 앞마당까지
진짜 유리해.
아,
인구수 봐, 인구 차이 봐.
가면서 3부대 말렸습니다. 이거 토스가 좋아요 지금 이렇게 되면.
저거 개말렸다.
자,
인구수
아
overlord가 지금 이렇게 정신 못
미쳤다. 두 배 차이다.
저그가, 아 이거 토스가 진짜 좋은 게 probe도 꾹 찍었잖아.
차리고 있죠. 자, 코어까지.
앞마당 넥서스
이렇게 되면
우리 probe 안 잡혔어.
바로 바로 활성화돼.
토스가 절대 안 집니다. 발업질러까지 힘이 쌓이는 게
어,
제발.
분명하고, lair를 가더라도 히드라 플레이가 강제되고 lair는 좋은 판단이 아닐 것 같습니다.
이거 그리고 저글링이 피해 안 입고.
이렇게 되면 뭐 3hatchery 히드라나 이런
아니, 민철이 형 가스 개 많은데 저거
야 드론 한 마리 논다 또.
신경을 잘 못 써주고 있고 정신이 없거든요. 자, 멀티 싸움에서 일단 김윤중이
바로 또 못 찍은 거 아니야, 민철이 형? 가스 왜 이렇게 많아?
저글링 바로 돼 있어.
이긴 걸로 보입니다. 앞마당 가스도 빠르고
아, 바로 돼 있나?
이게 zealot 찍어놓은 게 많아가지고.
overlord 모여있어요. 자, 8저글링 이거
야 안돼 안돼.
아, 형.
거거든요.
아니야!
뭐해?
Probe가.
아니 왜?
아니 뭐해?
자, 이거 뜁니다. 와, 근데 zealot
잘 막았다, 잘 막았다, 잘 막았다.
아니 근데 아 이거 변수 줄 필요 있나?
아 근데 안 뛰는 게 훨씬 좋았어. 근데 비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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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벼.
3에서 ling 찍으면은 결국 막
이거 잘 맞고 있거든요. 나름 일 못하는 건 큰데 이렇게 되면 자 선챔버로 코어로 막겠다는 건데.
아 근데 오질럿이야. 세긴 세. 알지? 세긴 세.
자 일단 일을 오랫동안 못하는 건 크거든요.
나 Stargate 올려봐.
근데 이 3hatchery에서 larva가 이 5zealot을 쉽게 막을 수 있는 저글링이 있을지.
이게 저글링 나오는 것도 솔직히 압박이야. 드론 못 째는 것도.
자 12시에도 저글링 larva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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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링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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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올라가자 올라가자.
좋아 좋아.
좋은데?
좋아 좋아 좋아.
구도는 괜찮은데? ling 다 잡았고.
잘 막았어 잘 막았어 잘 막았어.
자 앞마당 봐야죠.
뭐야 이거?
자 zealot.
드론 잡고 나이스.
오오오오 아 드론 제발 드론.
괴롭힙니다 이거.
아 뭐해 좀. 아
이거 zealot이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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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아니,
나이스 올라갔다.
자 이때 드론 치면서
아니
됐다 됐다 됐다.
이러면 유리한 거 아니야?
왔다 왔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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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아니야 이겼는데?
아 이거 드론이 좀 안 좋게 비벼진 것 같아요. 드론 두 마리
Nice.
이 정도 됐다
잡혔고
Zealot 존나 세.
이 정도면.
아니 이겼는데?
딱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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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딱
야 이러면 이긴 거잖아.
이걸 막기 때문에 또 아, 못 봤나요?
딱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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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딱
일단은 그래도
아 역시 대회
딱딱
입구 자원이 너무
김윤중!
딱딱 딱딱
대회 김윤중!
김민주 여기서
딱딱 딱딱 딱딱이 딱딱이 딱딱이.
스코어를 2대2로.
나이스.
아, 추가로 지금 3질 뛰고 있어.
12시로 뛰어 12시로.
대회 김윤중!
와 이거 김민철 선수가 6월달에
딱딱 딱딱.
야 아니 못 잡아
프로리그에서
와, zealot.
나이스. 딱딱이 딱딱이
zealot을.
토스전 무패거든요.
딱딱이.
지금 추가로 zealot 지금 여기 두 질, 12시 원질.
자 이거 또 two zealot이 오면서 12시에 또 one zealot
와!
오 우리는 corsair 나오는데 저거는 발전이 안 돼.
이러면서 corsair 이제 찍었죠. 유닛도 돌아가고 있고
아니 졸라
그니까.
아직까지 4hatchery가 없습니다.
유리하다니까 이거. 졸라 유리해. 망했어. 야 사회 또 안 늘어나잖아.
소규모. 이것도 3zealot을 쉽게 먹을 수 있는 숫자가 아니라서 아 12시에 딱
잠깐만.
아 이거 3질로 너무 쉽게
추가로
이건 좀.
먹혔는데?
잡혔네요.
아 이거 너무 손해봤는데? 아
이게 이 화면만 봤을 땐 zealot이
좋아.
아, 괜찮아. 어차피 뭐 ling 찍은 거니까.
너무나 쉽게 잘 먹힌 거지만 이게 드론이 너무 없어서 와 이게 hatchery가
아 봐야 돼 봐야 돼.
아 근데
3hatchery에서 colony
괜찮아.
아직 적어도 알만하긴 해요.
4colony를 막았다는 거는 원래 이런 상황이 안 나오거든요.
그래도 유리한 건 유리한 거 아니야?
유리해 유리하긴 해.
4hatchery 5hatchery까지 누르고 spore colony를 지어도 되는데
병구 형 목소리 줄여달라고요?
죄송합니다.
그래도 일단 아까 정신없게 제가 모든 화면을 잡을 수 없기 때문에 저글링으로 얼마나 재미를
아니 병구 형, 병구 형.
병구 형?
봤는지 시원하게 다 본 건 아니라서 영상 때문에
<laughs> 병구 형 왜 그러세요?
아니 나 아니었어?
더 잘 키워져 있고
아 미안.
아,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목소리 좀 줄이겠습니다.
제가 그걸 잊겠습니까? 제가 알아서 줄일 수 있는데.
자 이거 overlord 잡을 수 있나요?
잘 시켜주세요, 형님.
이거 잡히는 거 아니지?
커서 살려봐.
아 3질러 아까 안 뛰었어야.
늘리고 있고
그러게. 그거는 좀 오버였나 보다.
그러면은 공발업 때 좀 셌는데.
김민철도 근데 이렇게 불리한 상황 속에서
네.
이거 근데 공발업 질러 뛸 거면은 3커세어 때 한번 찢으면 안 돼?
8저글링을 던지면서 이득을 잘 봤거든요. 이 overlord는 잡힐 것 같습니다.
그거 괜찮은데요?
corsair가 가고 있기 때문에.
over 트러블 일어나면 맞기 좀 힘든데 저거 가난해가지고.
아 근데 저거 진짜 가난하고 테크를 이제 lair 찍었는데?
hydra네. lair도 hydra네.
11시 거 over 커트 너무 좋고.
뭐 없는데?
이게 근데 6hatchery까지 올라가져야지 좀 센터 같은 거에서 너무 웅크려 있지 않고 센터도 나가는 척하고 해줄 수 있는데 좀 이따가 one spore면 이 3corsair로 overlord를 강제로
3커 찍었고. 한번 하려나 본데? 발질이랑?
3컷 때 발질 나가면서 한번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찍으면서 지금 3게이트 zealot이거든요.
two cannon도 박혀있고.
이 3게이트 공업까지 동반된 3게이트 zealot을 막을 때 sunken까지 지으면서 유닛도 찍어야
야, 인구수가 더블 스코어야. 정말 불리해요.
와, 드론도 아직도
된단 말이에요.
정말 불리해요 지금.
제대로 안 붙어있어.
12시로 가도 지금 굉장히 압박이고.
근데 이게 과연 zealot을 깔끔하게 막을 수 있을지.
왜냐면 이게 챔버도 방업도 아마 느릴 거예요 토스보다는.
이 corsair까지 가는데 자, 이
빼고
빼줘.
뺍니다.
나이스. 김윤중 이런 거 잘해.
괜찮아.
빼고.
나이스.
네.
히드라 나오고.
히드라 나온 거 같다. 야, 적극적으로 나가자.
업그레이드가 아직 안 된 히드라예요.
적극적으로 질러 나가. 그렇지.
자, 발업 됐고 저그도 저그 쪽에 도착되면은 될 것 같습니다.
와, 근데 노업인데 방일업이야?
뭐야?
10zealot.
저거는 바로
부원장 형님
그냥
방업 됐어 벌써?
별풍선 1개 감사합니다.
뭐야?
12시에 one sunken.
형님, 마이너즈 K리그
아니 12시에
앞마당에도 앞마당에는 sunken이 없어요.
부릉부릉에서 보여주시던 당당한 모습은 어디 갔나요?
잠깐만요.
유.
이게 공업이 돼서 앞마당 쪽으로 간다면
Spire 봤다.
앞마당 no
spire 일단
저
sunken인데?
봤고,
앞마당 no sunken이야.
sunken처럼. 아 근데 저 sunken처럼 보여가지고 찍어보지 않는 이상.
자, 이게 공업이 됐습니다. 12시 말고 앞마당이 제가 봤을 때 좋아 보이거든요.
아, 찍어보지 않았을까?
자, zealot 여기서 저글링이랑 교환 너무 좋고
12시 끝난 거 아니야? 거의? 야, 오버 왔잖아.
어? 이긴 거 아니야?
나이스.
있어요. 지금
12시 끝났다 거의.
뭐야?
12시에 공업이 된 zealot이기 때문에 후속이 빠르게
뭐 아무것도 없는데?
질러, 후속 질러 뛰어.
오면은 끝날 수도 있습니다. 드론이 너무나 잘
어?
아 근데 이거 막혔다.
피해 많이 주겠다.
비벼지긴 했지만 공업 zealot은 상상 이상입니다.
아, 근데 방일이 돼 있어가지고 저그가.
지금 타이밍에.
아, 막히네.
아, 근데 위에 너무 잘 비벼져가지고, 와, 이게 너무 잘 비벼졌네요 지금.
아, sunken도 너무 잘 버텼다.
와, 방어! 3hatchery 챔버한 이유를 찾았습니다 여러분들.
와, 이 정도면 다 비벼진 것 같은데, 뭔가?
이거는 이제부터 또 다시 실력전이야.
섬 방어. 와, 이게 방어빙이니까 왠지
12시에 over 또 따고, 나이스.
아, 근데 오질로 피해
다크 오나? 다크 오나?
토스는
다크 왔다!
개줬는데.
다크 왔다!
근데 이야, 다크가 여기서
다크 왔다, 다크.
와, 구세주 왔다.
와, 이건 개 나이스다.
콤보로 들어갑니다. 이 다크가.
나이스.
이야, 이게 3corsair를 스포크를, 이게 overlord가 있을까요?
저글링 다 쏘러 그냥. 저글링 히드라 쏘러.
그냥 어차피 overlord라고 생각하고 유닛을 조금이라도 줄이면서 자원 못 캐는 것만으로도
드론도 쏠자. 드론 왔다. 드론이 왔는데?
드론 와준다.
이득으로 삼고 하고 있는데,
왔다.
이제 살리자, 이제 살리자.
와, 일단 이 overlord 하나거든요.
딱 여기까지.
이것만 보면 되고, 와, 이거 스포크를,
아, 아, 아,
살리지.
와, 잡아내네요.
아.
아니야 인구수 2배 차이야 근데.
자, spire
그러게.
아, 이것도 좋아 솔직히 방금.
취소했네요.
아, spire 취소했다, 야.
12시 쪽에 막으면서 mutal 사이즈가 안 나오는 것 같아서 취소한 것
개하는 듯?
우리 어차피 spire 5번 거 같은데 취소 잘했다.
같아요.
우리가 좋아.
보고 저거 아칸 찍은 거 아니야?
자, 이러면서 토스가 이미 완성된
봐가지고.
아, 근데 윤중이 형 이 정도까지 넘어오면 어지간하면 안 져.
20게이트에 80까지 추가를 했고,
맞지?
윤중이 형 이 정도까지 못 넘어와서 지는 거지. 이 정도까지 넘어오면 웬만하면 안 집니다.
그건 맞아.
이게 나가면서 templar storm 갑니다.
아, 솔직히 지금도 솔직히 토스가 많이 좋아요. 인구수 보시면은 터져
와,
아,
있어요 솔직히.
3lurker.
러커네.
아, 럴커야?
와, 이거는 또 좋은데요.
어,
아 lurker?
당장에 지금 타이밍에 히드라를
야, 근데 9시 멀티 빨리
근데 우리 탑.
뽑으면은 히드라가
가져가면 더 좋아.
오, 선맥 판단 좋다.
소모되면서 어떻게 돼서 뭐 스톰 대박이 나면 또 더 불리해질 수도 있는 건데,
아, lurker 봤다 또.
Lurker, 봤어, 봤어, 봤어.
lurker를 감으로써 일단 이 러쉬를 막아냅니다.
앞마당이 뭐.
자, 이러면서
앞마당 저리 다 끊었어요.
이것도 ling 쏘는 거야?
야, 이거 설마!
와,
아 이게 이러면서 lurker?
아, 이거, 아, 잠깐만. 이거 캐논 깨지면 안 되는데?
대박.
야야, 잠깐만.
잠깐만, 이게
어.
잠시만요. 이거
근데 눈치챘나봐.
나이스.
그니까.
캐논 더 박네.
one lurker라서 뺀다고 했는데,
12시 one lurker 이거 찢으면서 설마?
12시 이거 그냥 무시하고 해도 되잖아.
와, 이게 만약에 two cannon이 깨졌다면, 방금 저글링으로 two cannon을 깼다면 이게 저그가 할 수 있는 건데, 아직 근데 몰라요.
아니, 못 들어와, 이거 마음껏. 마음대로 못 들어와.
이거 열려있어요.
아!
열려있어요.
아니, 잠깐만, 아니, 데미,
열려있어요. 이거 아직 몰라요 지금.
스톰 안 돼? 스톰 안 돼?
스톰 mana가 차기 전이라서 이거
아 이게 이렇게 싸움을 끝나고?
아, 뒤에 캐논만 제발. 뒤에 캐논만 지켜봐. 아, 뒤에 캐논만 지켜봐. 아, 이거 어차피 나와. 어차피 나와. 나와, 나와.
모릅니다.
12시를 날렸잖아. 스톰 제발 12시.
좋다. 맞기만 하면 되잖아.
12시를 일단 밀렸고 올인을 할 것 같은데,
아 저.
좀 없어?
그러면
망했나?
아야, 캐논 완성.
완성됐는데 깨고,
잠깐만.
원소 캐논 완성.
야, 이 캐논이 에너지 8로.
Stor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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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Nice storm nice.
맞지?
아니 이제 옵저버 지켜. 이제 옵저버
Probe 빼, probe만 빼, probe만 빼, probe만 빼.
Probe만 나와.
Probe만 빼면 돼. 12시, 아 12시 hatchery 다 깼잖아. Probe 좀 잡히는 거야. 야, 12시 hatchery 다 깼다. 다 깼다.
12시 다 깼네.
아니 그리고 이거 막기만 하면 돼. 이제 막기만 하면 돼. 옵저버 떴잖아. 그리고 됐어 됐어 떴어 떴어.
이겼어 이겼어. 점심.
와, 김윤중 이걸 해준다고?
정신 미쳤다.
나갔죠.
나이스.
나와야 될 것 같은데요, 거의. 이게 선 방업을 찍었기 때문에 공업이 안 되어 있다 보니까 되게
정신 이걸!
럴커가.
와. 나이스!
2대2로 스코어를 맞춰.
와, 그것도 많이 막아서 다행이다. 됐다 됐다.
와, 정신! 정신!
예, 김윤중 제가 뽑은 이유가 있거든요.
와, 정말 민철이 형 잡아줬다. 와, 형님 감사합니다.
아, 김민철 이겼다. 됐다 야.
야, 이건
정신 캐리 지렸다.
아, 됐다 됐다.